또 왔어요. 추천글 시즈팸 체리 100억 님이네요. 혜민스님 말씀인데요. 책을 이걸 직사인지 직직인지 모르겠는데 책 이거 이미지로 올라와 있거든요. 그래갖고 가까이 봐야 돼요. 내가 지금 느끼는 감정이 사랑인지 아닌지 헷갈릴 때가 있지요. 이럴 때 사랑인지 아닌지 알 수, 뭐라는 거야? 이럴 때 사랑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리트머스지와 같은 질문이 있습니다. 내 것을 마구 퍼주어도 아깝지 않습니까? 하나도 아깝지 않으면 사랑입니다. 사랑이란 있는 그대로를 사랑해 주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이가 이랬으면 좋겠는데 하고 바라는 건 사랑이 아닌 내 욕심의 투영입니다. 내 인생을 사랑하는 사람을 통해 살려고 하지 마십시오. 그 사람의 인생을 살도록 놓아주는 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. 그리고 사람과의 인연은 본인이 좋아서 노력하는데도 자꾸 힘들다고 느껴지면 인연이 아닌 경우일 수 있습니다. 될 인연은 그렇게 힘들게 몸부림치지 않아도 이루어져요. 자신을 너무나 힘들게 하는 인연이라면 그냥 놓아주세요. 오래 돼 있어요. 추천은 한 개 돼 있고요. 인연은 따로 있다는 얘기 같은데 맞나요? 그런 것 같네요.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게 있고 그런 것 같네요. 그렇다고요.